보청기를 끼고 나서 삼출성 중이염이라는 병이 생기는 경우가 흔히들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보청기를 끼고 난 다음에 갑자기 청력이 떨어지거나 귀가 울린다 그러죠. 특히 이 보청기를 끼시는 분들 중에 비염이 있는 분들, 알러지 비염이 있는 사람, 아니면 만성 비염이 있는 사람, 축농증이 있는 사람, 그런 분들이 흔히 이 합병증이 오게 되는데요. 이런 경우에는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. 이걸 그냥 보청기 조절로만 울림이나 아니면 청력이 떨어지는 걸 해결하면 이 중이염으로 오는 난청이 고착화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응급으로 이비인후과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. 다음 동영상에서 이런 삼출성 중이염에 대한 치료 과정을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보청기를 제거하고요. 이분이 이제 보청기를 끼고 난 다음에 갑자기 한 달 전부터 소리가 울리고 청력이 좀 떨어져서 방문을 하셨습니다. 지금 고막 저편에 삼출액이 보이고요. 고막을 절개하고 난 다음에 삼출액을 빼는 과정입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울림이나 청력 떨어진 게 좋아지겠죠.